자, 오늘은 그 이분옥 영가님의 사십구 재 막재가 있습니다. 그리고 함께 이제 오늘은 이제 사월 십팔일 음력으로 사월 십팔일이라서 지장재일이기도 해요. 어, 그 저희 절에서는 지장재일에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돌아가신 분을 저기 보면 위패를 모셨어요. 돌아가신 분을 이름을 다 적어서 이제 위패를 따로 모셨거든요. 옛날에는 이제 그 가문이 좀 짱짱한 사람들은 재실을 따로 둬서 뭐 우리 가문의 재실 여기다 저기다 이렇게 해놓고 어 제사를 따로 모시는 그런 집을 따로 두었는데 요즘에는 많이 없어지고 그러죠. 이제 절에 다니는 사람은 절을 또 재실로 생각해도 돼요. 어, 절은 기능이 다 아주 많습니다. 부처님 전에 기도하는 그런 곳도 있고, 돌아가신 오늘처럼 이분옥 영가님 사십구 일 됐으니까 사십구 제 돌아 좋은 곳으로 가시라고 기도해드리는 이런 것도 되고, 또 명상 수행을 해서 해탈을 하는 사람들에게는 예, 수행 명상을 통해서 육도윤회를 벗어나는 해탈의 장소, 수행처가 되기도 하고, 또 저렇게 우리들의 예, 이제 우리 신도들, 부처님 제자들 서로 모여서 마음을 다해서 함께 소원을 비는 그런 곳이 되기도 하고, 또 우리의 돌아가신 조상님들을 따로 모셔서 전각을 따로 저렇게 만들어서 돌아가신 분들을 위패를 다 모시고 그분들을 한 달에 한 번 또는 일 년에 한 번 이렇게 기도를 해드리는 그런 걸 하는데, 황룡사는 이제 지장재일마다 한 달에 한 번마다 이렇게 돌아가신 영가님에게 기도를 해드려요. 그래서 아까 많이 읽은 거예요. 이름 많이 불렀잖아요. 그 저기 모신 분들을 다 이름을 다 부르려다니까. 예, 저는 땀을 뻘뻘 흘리고, 여러분들은 왜 이렇게 안 끝나나? 저 스님 지겨워 죽겠는데 빨리 좀 끝나지. 근데 그래도 신심 있는 사람은 이제 스님이 저렇게 그 이름을 다 불러주고 그러는데, 그러면 아, 이렇게 여기 모신 영가님들은 어디 계시나 스님 염불을 듣고 부처님 법을 듣고 어려움에서 벗어나 고통에서 벗어나 진리로 꼭 향하시기를, 극락에 꼭 왕생하시기를, 그런 마음을 가, 갖고 있겠죠. 그건 이제 배운 사람들, 이게 무슨 뜻인지 아는 사람들은 그런 마음을 가져요. 무슨 뜻인지 아는 사람들은 제가 막 이름을 부르고 그럴 때 스님 더 정성껏 불러주시지, 그런 말씀, 그런 생각을 하셨나요?
네.
대답이 시원치 않네. <laughs> 지겨웠나요? 아, 이거는 잘하네. 네, 잘 모르는 분들은 지겹고, 이렇게 아는 분들은 저런 반응이, 열광적인 반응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의 어머니, 돌아가신 나의 아버지, 또 할머니, 할아버지, 그 기도를 평상시에 우리가 그분들을 위해서 해줄 수 있는 게 잘 없잖아요. 잊고 살잖아요. 잊고 살아. 근데 절에서는 이렇게 이렇게 한 달에 한 번씩 그 이름을 불러드리면서 기도를 해드리는 건 참 좋은 거 아닙니까? 살아있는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도 되게 좋아요. 우리 아들 잘 되라, 딸 잘 되라, 남편 잘 되고 부인 잘 되고 뭐 취업도 잘 되고 건강도 좋아지고 그렇게 하는 살아있는 사람을 기도하는 걸 생축이라고 하거든요. 당연히 좋고, 또 돌아가신 분들은 나를 만들어 주셨으니까 또 도, 그런 인연들이 좋은 곳에 가면 너무 좋으니까 그래서 기도를 돌아가신 분을 위해서도 하는 것도 의미가 있습니다. 돌아가신 분은 돌아가셨으니까 아예 없어졌을까요? 지수화풍 사대 몸이 다 타 없어져서 불에 타가지고 다 이제 소화시켰으니까 그러면 영혼도 없어졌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세상, 세계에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전생을 기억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린 아이들이 특히 많아요. 그런 아이들을 인터뷰를 해보면 어느 지방에 태어나서 누구란 이름을 가지고 처자식이 누구고 아들, 딸이 누구고 또 죽을 때는 어떤, 어떻게 해서 뭐 이렇게 자연사했다, 아니면 병, 병 나서 죽었다, 아니면 그 죽기 전에 사고 나서 죽었다 등등의 그런 것들을 다 이제 이야기를 하는 그런 아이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인터뷰를 한 걸 듣, 이렇게 듣고 실제로 추적해서 곳곳에 쫙 추적해서 찾아가서 보면 어, 진짜네? 지형이 그렇고 집이 이렇고 그런 가문이 있었고 그렇게 살았던 사람이 있고 그런 사고나 그런 질병으로 돌아가셨네? 그게 백 년 전의 일이기도 하고 이백 년 전의 일이기도 하고 삼십 년 전의 일이기도 한 이런 일들이 실제로 벌어지고 그렇, 그렇습니다. 그런 거 보면 우리가 전생이 있고 현생이 있고, 다만 우리는 기억을 못하는 사람이 더 많아요. 여러분들 주변에 전생을 기억하는 사람 봤어요? 못 봤죠? 여러분들 기억이 안 나죠? 그래가지고 이제 아닌 것 같다. 그런 게 어딨냐 라고 하는데 팔십억 인구 중에 수만 명이 그런 거를 증언을 하고 그 얘기를 하고 막 그래요. 그러면 충분히 일리가 있죠. 근데 우리는 왜 그러면 내생이나 전생 이런 생각을 별로 안 할까? 그거는 우리 세상에 지금 너무 돈밖에 몰라서 그래요.
돈은 현실이거든요. 그 과거 내 머릿속에 이래야겠다 저래야겠다 미래가 있고 내 머릿속에 십 년 전에 이십 년 전에 이런 것도 있지만 지금 우리는 지금 이 순간이 중요하잖아. 미래 뭐 다음 생에 백억 필요해요? 백억 준다면 지금 십만 원 줄까요? 다음 생에 백억 줄까요? <laughs> 내가 돈 준다며 다음 생에 백억 줄까요? 여러분들 지금 십만 원 줄, 어느, 어느 거 받을 거예요? 그 지금 십만 원이라 하잖아요. 옛날에는 그랬을까요? 옛날 사람은 안 그랬어요. 옛날 우리 백 년 전, 이백 년 전 사람들은 다음 생에 백억도 굉장히 의미가 있-, 옛날에는 돌아가신 우리 이분옥 영가님이 여기에 사십구 일 오늘 오실까? 와서 이렇게 드실까? 이 이야기를 들을까? 이런 의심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 백 명이면 백 명 모두 다 우리 이분옥 영가님은 사십구 일 전에 돌아가셨으니까 오늘 사십구째 때 꼭 오셔가지고 우리 곁에 계실 거야. 그리고 이제 사십구 일 지나서도 아니 지하에 땅속에 땅에 묻었잖아요. 옛날에는 땅속에 계실 거야. 이렇게 다 생각했어요. 그래서 일 년에 한 번 제사를 모시면 제삿날에 다 오신다고 믿었어요. 그래서 우리 어렸을 때 그런 소문 많이 얘기했잖아요. 여러분들 어렸을 때 그런 그 귀신 얘기 많이 했잖아요. 택시기사와 귀신 얘기, 택시기사와 처녀 귀신 그런 얘기 못, 우리, 우리 아이 지금 초등학생인 것 같은데 몇, 몇 학년이니? 육 학년. 넌 택시기사와 처녀 귀신 얘기 들어봤니? 그 몰라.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그런 얘기 맨날 들으면서 살았거든요. 제삿날에 택시기사가 막 그 지나가, 지나가다가 뭐 이렇게 밤 늦, 늦게 그 누가 손 들어가지고 태웠는데 그래 그 제사 지내는 날이거나 아니면 장사 지내는 날이었단 말입니다. 거기 가가지고 여기서 내려주세요 해서 내려줘서 분명히 들어갔는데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찾아 들어가 보니까 영정사진에 <laughs> 있고 아니면 제사 위패에 있고 막 그랬다. 다 들었어요. 그래서 안 들은 사람 있어요? 그 나이 있는 사람들은 다 들었다라는 거예요. <laughs> 이제 그 얘기를 못 들은 거 어리다는 거거든요, 보면. 왜냐하면 그때는 다 그런 생각을 했고 정말 그렇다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그런 게 이게 돌아가신 사람을 위해서 뭘 해드리자고 하잖아요. 그런 게 무슨 뭔 필요 있냐고. <laughs> 돌아가신 사람을 위해서 이렇게 장례를 크게 지내고 묘를 크게 만들고 이런 게 무슨 소용이 있냐라고. 필요 없어, 필요 없어. 그래서 요즘에는 그 이렇게 장사 지내시고 이렇게 뿌리는 분이 굉장히, 굉장히 많아요. 옛날 같으면 말도 안 되죠. 옛날 같으면 우리 어머니 <laughs> 지하에 계시 이렇게 잘 모셔야 되는데, 그만큼 왜 그렇게 옛날에는 그런 이제 전, 어, 돌아가시고 이후에 그런 생각을 많이 했냐? 지금 왜 그렇게 안 하냐? 지금은 보이는 것만 믿는 시대이니까 그래요. 보이는 것만 믿는 시대에 혁혁한 역할을 한 것은 돈이에요. 자본이에요. 돈 생각에 매여 있으면, 돈이라는 건 현실이거든요. 이제 조상, 뭐 내세, 윤회 이런 것들은 개념이잖아요. 정신세계거든요. 현실인 재물이 우리가 늘 쓰고 살고 중요하고 돈 벌어야 되고 돈 벌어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지금 이 순간 한 달 일해서 돈 벌고 일주일 일해서 돈 월급 받고 주급 받고 시급 받고 월급 받고 이렇게 하는 것들 때문에 또 우리가 쓰고 살고 막 투비하면서 살잖아요. 여러분들 옷 입잖아요. 다음 생에 백억 준다 해도 지금 만 원 주세요. 이게 이러면 <laughs> 만 원하고 다음 생 백억하고 비교가 안 돼. 지금 만 원이 더 좋지. 그만큼 현실에 매여 있다 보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생각을 그렇게 한다고 해서 죽음 이후에 다음 생은 없냐? 그런 건 아니거든요. 예나 지금이나 백 년 후나 천 년 후나 사람이 죽으면 사십구 일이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다음 생을 또 받게 되기 마련이에요. 이게 우리가 없다고 해서 부정한다고 해서 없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분홍 영가, 이 분홍 영가께서는 어, 사십구 일 동안 저희들도 정성스럽게 기도를 해드렸어요. 저도 매일매일 아침 점심으로 매일매일 우리 전주인이 분홍 영가 극락왕생 꼭 하세요라고 기도를 해드렸고, 여러분들도 초제와 막제를 이렇게 지내면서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분홍 영가께서 이게 돌아가신 분한테 가장 필요한 게 뭘까요? 지금 사십구 제 이분홍 영가님에게 가장 필요한 건 뭘까요? 여러분들에게 지금 제일 필요한 건 뭐예요? <laughs> 엄마! 엄마가 제일 필요해. <laughs> 어, 훌륭하다. <laughs> 엄마가 제일 필요하대. 우리 살아있는 사람에게 제일 필요한 건 건강이지 뭐. 돈도 건강하고자, 내 몸 잘 간사하고자, 이제 간수하고자 돈 필요한 건데, 또 몸을 이렇게, 이렇게 잘 뭐 유지하고자 돈이 필요한. 건강하려면 뭘 어떻게 해야지 제일 건강할까요? 돈 안 들면서 건강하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자기 관리해야 되죠. 자기 관리하는 구체적인 방법 중에 운동이, 운동도 있는데 요즘 현대인들에게 운동이 꼭 필요하죠. 근데 운동보다 더 필요한 게 있어요.
기도? <laughs> 기도? 아니, 기도는 좀 이따 하고, <laughs> 이제 기도보다 더 필요한 것은 물이에요. 물 드셔야 돼요. 물. 우리가 대부분 체액이 너무 부족해요. 몸에 물량이 부족해요. 이게 그 덩치가 크다고 해서 물량이 많은 게 아니에요. 마른, 마른 사람이든 덩치가 큰 사람이든 다 물량이 대부분 다 부족해요. 예, 우리 체액에 이 암은 끝없이 발생하거든요. 우리 몸속에 암세포는 계속 만들어져요. 근데 면역력으로 인해서 암세포를 계속 죽여나가거든요. 암세포를 소멸해 나가요. 근데 암세포를 죽이는 가장 중요한 물질, 암세포를 하는 깨끗이 청소하는 가장 중요한 물질은 물입니다. 예, 우리 몸에 노폐물이 끝없이 발생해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소화하고 살아가면서 머리, 머리 쓰면서 뭐 살아가는 과정 중에 이렇게 보면 노폐물이 생기죠. 분비물이 생겨요. 이 노폐물을 씻어내는 것도 다 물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건강하게 이렇게 살아가는 것도, 우리가 말하게 하고 생각하게 하고 돌아다니는 것도 전부 다 물이죠. 우리 몸에는 물이 세 군데 중요한 물이 있어요. 혈액의 혈장, 혈액에 있는 혈장에 물이 있죠. 그리고 뇌척, 뇌척수액에 물이 또 있어요. 어, 그리고 또 이제 림프액에 물이 있어요. 림프가 모든 노폐물을 씻어 나가는 거 알잖아요? 혈액이 여러분들 모세혈관을 통해서 온몸의 곳곳에 몸 피를 다 보내잖아요. 뇌척수액이 여러 가지 이제 그 호르몬 이런 분비를 통해서 이렇게 하잖아요. 이거 다 물로 이루어졌어요. 물이 변해서 피가 되는 거고, 물이 변해서 림프액이 되는 거고, 물이 변해서 뇌척수액이 되는데, 제일 중요한 게 물이 부족해. 우리는 커피 마시잖아요. 커피 마시면 물을 이렇게 이뇨작용, 카페인 이런 것들 때문에 물이 오히려 빠져나가. 커피 많이 마시는 사람은 커피 마시는 거 세 배, 네 배로 물을 더 많이 마셔야 돼. 술을 마시는 사람은 술 한 잔 마시면 물 세 잔 먹어야 돼. 왜냐하면 그것도 마찬가지로 그것도 몸에 물을 빼나가요. 그런데 물 많이 먹으면 좋다고 해서 물 벌컥 먹으면 좋냐? 우리 이렇게 그 신장이 하루에 그 한 시간에 일 리터 이상을 소화하지 못해요. 그럼 한 시간에 일 리터 이상 물을 먹으면 어떻게 되냐? 그럼 몸에 큰 충격을 줘서 이게 이제 교감신경이 갑자기 막 발달돼서 갑자기 몸에 무리가 생겨요. 그래서 몸이 약한 사람은 졸도까지 해. 물 막 한꺼번에 막 많이 먹어버리면. 그래서 물은 천천히 드문드문 먹는 게 제일 좋아요. 그리고 또 물을 한꺼번에 그냥 많이 먹어버리면 또 그것도 이뇨작용으로 인해서 몸에 있는 염분까지 싹 빠져나가게 해요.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삼삼한 국물을 먹는 게 제일 좋아요.
여러분들이 제일 필요한 것은 미역국을 많이 드세요. 오늘 생일, 생일 미역국 했나? <laughs> 보살님 생일인데 오늘. 네, 신도 회장님이거든요. 신도 회장. 미역국 했어요?
미역국 끓여 줍디다. 케이크도 사주고.
네, 그러면 <laughs> 여러분들 미역국 벌컥벌컥 드세요. <laughs> 이게 미역국이 뭐 피를 맑게 하고 림프액을 충분하게 하고 뇌척수액을 충분하게 해줘요. 정말 이제 두 그릇, 세 그릇씩. 그러면 어떤 분은 그렇더라고요. 국 많이 먹으면 몸이 안 좋다던데요. 예. 삼삼한 짠 미역국 말고 삼삼한 거 드시고 그 정도 염분은 꼭 필요하니까요. 그리고 이제 소화액이 그러면 이렇게 엷어져서 위에 부담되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그 정, 그 정도 소화가 안 될 정도면 예, 다른 약을 먹고 다녀야 돼요. 물을 많이, 그 국을 많이 드시고 밥을 적게 드시면 돼요. 그 저도 좀 살찌는 체질인데요. 이렇게 배가 자주 고프거든요. 지금도 배고파요. <laughs> 아니 두 시간 계속 두 시간 한 번씩 허기가 져. 진짜 진짜 배고프거든요. 근데 우리 몸은 수비, 수분이 필요한 건가? 아니면 양분이 필요한 건가? 이걸 내가 구별을 못해요. 그래서 수분이 필요한데도 우리는 배가 고파가지고 양분을 먹는다니까요. 과자를 먹고 빵을 먹고 밥을 먹고 자꾸 뭘 먹으려고 한다니까요. 사실은 물이 필요해서 뇌에 부족해요 라고 자꾸 신호를 보내는데 물이 부족한 줄 알고 물이 부족해서 물 좀 주세요 라고 하고 있는데 우리는 밥 먹고 간식 먹고 빵 먹고 이러고 있다니까요. 그런데 그 밥 먹고 간식 먹는데 물은 또 안 먹어. 그래서 만성적으로 체액이 부족해요. 만성적으로. 거의 대부분의 열 명 중에 아홉 명이 체액이 다 부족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먹는 게 중요한 게 잘 자주 먹는 게 아니 살 빼는 나도 살 빼고 싶은데 <laughs> 이제 빼고 싶 그러려면 밥을 적게 드시고 국을 두 그릇 세 그릇 먹으면 돼. 국을 두 그릇 세 그릇 드세요. 그러면 밥을 적, 당연히 적게 먹을 수밖에 없어요. 거사님 부럽습니다. 살도 안 찌시고 <laughs> 배도 안 나오시고 <laughs> 어떻게 그렇게 완벽한 체형을 가지고 살는지. <laughs> 네. 그 국을 많이 드시고요. 또 물도 많이 드시고 국 안, 국이 마음에 안 들면 물 많이 드시고 드시면서 점심 저녁을 이렇게 식사를 하는 것들도 괜찮습니다. 물 많이 먹으면서 뭐.
음, 사람은, 살아있는 사람은 그래야 되잖아요. 그래야지 건강하잖아요. 돈도 많이 버시고. 그러면 돌아가신 사람은 무엇이 필요하겠어요? 우리 이 분홍 영가님 무엇이 필요할까요? 영가님 뭐가 필요해요? <laughs> 영가님 뭐 필요하십니까? 네. 영가님에겐 공덕이 많이 필요해요. 공덕은 가장 중요한, 공-, 가장 훌륭한 공덕은 누가 날 좋게 생각해 주는 거예요. 그러잖아요. 우리 살면서 어느 복이 많아지려면 내가 돈이 많이 생기는 것도 복이 많다 하지만 나를 좋게 생각하는 사람이 많, 많은 거, 그만큼 복 많은 게, 인복만큼 복이 어디 있습니까? 나를 위해서 사람들이 기도해주고 나를 위해서 열광해주고 막 이렇게 뭘 해주려는 사람이 많으면 그게 다 재산이고 복이고 어려울 때 다 도와주는 분들이잖아요. 사람이 나 혼자 기도해서 좋은 곳에 가세요 이렇게 하는 것보다 열 명, 스무 명, 백 명이 아, 자식들이 다 와서 손주까지 다 와서 아, 이, 그 나를 위해서 저렇게 그 두 시간, 세 시간씩 아이, 다리도 아플 텐데 다리 꼬고 앉아가지고 막 이렇게 하고 있네? 그럼 영가님은 너무 행복한 거죠. 내가 잘못 산질 않았구나. 또 이렇게 영가님도 부처님 전에 불공을 드리니까 아, 부처님 인연이, 인연이 참 중요해요. 줄을 잘 타야 돼요. 줄을 잘. 줄을 잘 서야 돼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부처님 줄을 잘 서면 지혜의 줄, 또 복의 줄입니다. 그래서 엉뚱한 곳으로 떨어지지 않을 수 있죠. 또 더불어서 여러분들이 다 함께 같이 염원을 해서 우리 사십구 재 지내는 우리 분홍 영가님 꼭 극락왕생하세요. 이런 마음을 가지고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이렇게 하면 그 힘이, 무량한 힘이 복이 아주 커지게 돼요. 그래서 이 영가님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이런 복입니다. 공덕이에요. 인연이에요. 그래서 오늘 그 돌아가신, 막 돌아가신 이분은 영가님, 우리의 기도로 나쁜 거, 지옥, 아귀, 축생으로 떨어지지 아니하고 부처님이 계신 진리의 세계에 꼭 왕생을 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더불어서 이제 우리 지장제를 맞아서 영구입회를 모신 이런 모든 분들도 저희들의 염원으로 극락세계에 꼭 왕생하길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하면 정말 극락에 왕생할까? 할까요? 할까요?
그죠?
네. 네. 모든 우리가 이제 여러분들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공공화장실 깨끗이 써요? 더럽게 써요?
깨끗이 쓰려고 노력하죠? 네. 내가 깨끗이 쓰려고 노력하면 많은 사람들이, 또 다른 많은 사람들이 공공화장실을 깨끗이 쓰려고 해요. 그러면 어, 거기에 들어가는 세금이 줄고, 그리고 공공화장실 이용하는 사람들도 행복하고, 대한민국 사람들의, 대한민국의 그 어떤 도덕적 기준이 굉장히 좋아지잖아요. 그런데 내가 내 한 명 지킨다고 그 뭐 공공화장실이 깨끗해지겠어? 그냥 침 탁탁 뱉고 화장실 아무렇게, 화장지 아무렇게나 버리고 물도 제대로 안 내리고 그렇게 내 한 명 뭐 한다고 그렇게 되겠어? 라고 하면 그런 사람이 무수히 많아져요. 그래서 공공화장실이 나중에는 쓸 수가 없어서 세금으로까지도 운용할 수 없을 지경까지 이렇게 될 수가 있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아, 우리 이 분홍 영가님 극락왕생하세요 라고 하는 생각을 가-, 많이 가지면 가질수록 돌아가신 분은 그만큼 환경이 좋아져서 좋은 곳에 가기가 쉽고요. 또 마찬가지로 살아있는 사람도 희망이 또 돼요. 그게. 내가 죽었을 때 여러분들이 다 힘이 되어주겠지. 부처님의 그런 지혜의 말씀이 있겠지. 아, 나를, 나도 죄를 지내서 이렇게, 어, 나의, 내가 죽음 이후의 길이 그렇게 어둡지 않을 거야. 난 괜찮아. 죽어도, 이 순간 죽어도 괜찮아. 저는 이 순간 죽어도 진짜 괜찮거든요. 여러분들이 계시잖아요. 가만두지 않을 거 아니에요. 스님 죽었다고 또 열심히 또 기도해주고 금강경 열심히 해주고 뭐 이렇게 제도 열심히 지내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럴 거 아니에요. 그렇게 그래서 여한이 없어요. <laughs> 그래서 그런 것처럼 이렇게 누군가가 많은 사람들이 나를 지지해주고 인정해주고 이렇게 나를 위해서 해준다고 생각을 하면 이렇게 내가 다쳐도 괜찮고 내가 병들어도 괜찮고 내가 죽어도 괜찮아요. 그렇다고 그렇게 된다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도 괜찮다고 그렇게 된다는 건 아니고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 내가 열심히 더 살 수가 있는 거죠. 지금 이 순간 내가 뭔가를 위해서 더 노력하고, 그래 이 황룡사를 더 크게 지어서 내가 요양원을 지어야지 뭐 이렇게 하는 것들도 지지해주는 분들이 있으니까, 우리 분홍 영가님도 지지해주는 분이 있으니까 자신감을 가지고 그래 나는 극락세계 왕생할 수 있어. 여러분들이 다 박수 쳐주고 좋은 곳에 가세요 다 그러니까 영가님 힘이 나가지고 막 힘이 나서 그래 해야지 라고 그렇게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추모해주는 사람도 없고 기억해주는 사람도 없고 사십구 세 날인데 나를 위해서 아무도 뭐 아무것도 안 해주고 이렇게 하고 있으면 영가님 힘이 쭉 빠져가지고 아휴 세상 천지 하나 소용없구나, 인생은 진짜 무상하구나. 그래서 이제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고 쭈그려 앉아가지고 울기만 하고 그렇게 있을 수 있, 있게 돼요.
살아있는 사람이나 죽은 사람이나 다르지 않거든요. 살아있는 사람도 지지해주고 이렇게 하면 힘이 나서 막 하듯이 우리 영가님도 여러분들이 다 해줘서 힘이 나가지고 막 이렇게 다 해주실 겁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그 영구위패를 모신 이분들도 지장제일에 계속 이렇게 해드리면 힘이 나가지고 막 이렇게 왕성하게 해서 극락왕생 딱 해서 관세음보살, 어이 친구 관세음보살 이러면서 이 관세음보살, 지장보살이랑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중생제도를 하면서 살아가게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이 영가님 힘이 더 나시라고, 또 살풀이, 세상의 모든 살을 다 풀으시라고 살풀이 춤을 또 이렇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단을 향해 앉으시기 바랍니다. 저쪽을 향해 앉으세요.